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중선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 자, 바로 블랙 코튼, 아씨 어디 갔어? 자 어디 갔어요? 아, 이 방송사고 잠깐만. 아, 골든 코튼X. 자, 골든 코튼X. 자, 리뷰가 이거 한번 보시면, 수치를 보시면, 아, 드리프트 1010. 야, 1010이면 이거 기본 바퀴가 좋은 건가? 예, 아무튼 이제 최근에 나오는 이제 X엔진 카트바디가 되게 좀 단점이라면 단점인데 개충이 좋게 나오지가 않았어요. 요즘에 계속 500대 막 520대 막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 590이면 진짜 굉장히 좋은 겁니다.
유학.
다른 수치도 보시면 다 좋아요. 이거 한번 이제 성능이 어떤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제 가장 중요한 감속, 네, 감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코너부터 보시면 됩니다. 어? 잠깐만, 120대 본 거, 어? 어? 야, 129가 자꾸 찍히는데? 잠깐만, 이게 뭐야? 아, 네, 120 후반에서, 네, 조금 좋게 뜨면 이제 130 초반. 되게 좋게 뜨면 130 초반. 그리고 대부분 이제 120 후반 정도 뜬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안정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굉장히 좋죠? 차가 커가지고, 이게, 딱 봐도 좋아 보이죠? 자, 천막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안전하죠? 어우, 딱 붙어가죠? 아, 딱 붙진 않네요. <laughs> 약간 뜨긴 한데, 뭐, 이 정도면 좋습니다. 자, 최고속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301까지. 301까지 겨우 올라가네요. 네. 자, 빌리지 고가의 질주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감은 좋아. 이게 워낙 그 계층이 높다 보니까 감은 좋아. 아, 2차로 40단계 못 깨. 아이고, 승빈님 1,000원 감사합니다. 뭐 달리기 맵 같은 경우에는 33초. 뭐 무난하죠? 자, 비치 해변 드라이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부스터존 왜 안 밟혀? 아니, 승민님 2,000원 감사합니다. 네, 코미님 떡상이 아니고 또, 잘못 이해하신 것 같은데. 네, 떡락입니다. 아, 뭔가 안 좋은데, 뭔가?
달리기 맵은 좋긴 해. 자, 노르테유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 실패할 것 같은 예감인데? 이게 투보가 쉬운 게 아니야, 진짜. 네, 저한테는 쉽습니다. 차가 자꾸 벽에 붙으려고 해. 47초 나오네, 그래도? 좀 많이 못 달렸는데 47초가 나오네. 자, 차이나 서한 병마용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 뭐냐면 그 파라곤 9 있잖아. 파라곤 9이 있는데 굳이 골든 파라곤 출시한 느낌? 그래도 36초가 나오네. 아, 저는 안 떨어져요, 저기서. 자, 사막 박민수 공사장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타기 왜 이렇게 힘들어, 이거. 어우.
그래도 레전드니까. 불코는 레어 7에서 8 맞추기도 힘들어요.
아, 맞는 말입니다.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그래도 뭐 기본 레전드 파츠가 다 장착이 되어가지고 쓸만합니다. 자, 빌리지 운명의 다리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로봇, 아, 이거 너무 애매한데? 오케이. 이건 뭐 기껏해야 56초 한 후반대? 여기 로봇 왼쪽으로 아슬아슬하게 피해짐과 동시에 56초 한 8 정도? 7, 8 정도?
자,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골든 코튼X 이거 한번 타봤는데, 제가 볼 때는 자, 코튼X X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레전드 파츠, 요거랑 여기다가 이제 레전드 파츠 달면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개충이 조금 좋은 그런 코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성능이 조금 좋지 못해가지고 이제 뭐 1대장이라고 이제 불리는 흑기사 X, 그리고 뭐 비트 X, 그리고 뭐 이온 X, 거기에 이제 뭐 비비지는 못하는 그런 정도로 보입니다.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근데 또 이제 외관을 보시면 되게 멋있게 생겼기 때문에 뭐 소장용으로는 이제 뭐, 네, 뭐 차 같은 거 이제 수집하시는 분들, 네, 뭐 소장용으로는 이제 충분히 가지고 있을 만한 좀 가져도 되는 그런 카트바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